안녕하세요. USANA 지상부부 김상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소상공인 희망회복자금 손실보상 3.9조 원 지급에 대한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해당 지원금의 대상 여부와 금액, 그리고 신청 방법 등 정보가 필요하시면 끝까지 보시고 필요한 내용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지난해 8월 이후 실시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방역 조치로 피해를 본 소상공인에게 3조 3천억 원이 지원됩니다. 장기 집합금지 업종의 경우 1인당 최대 900만 원을 받습니다. 또 손실보상 법제화 이후 심각한 손실을 본 소상공인에게는 6천억 원이 지급됩니다. 소상공인의 임차료 대출과 중 저신용 소상공인의 대출 및 보증 지원을 위한 긴급자금으로는 6조 원이 지원됩니다. 정부는 지난해 8월 16일부터 올해 6월 30일까지 46주간 코로나19 방역 조치로 피해가 큰 소상공인 소기업의 희망회복자금 3조 3천억 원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5차 재난지원금 소상공인 희망회복자금 대상. 이 기간에 한 차례라도 집합금지 영업제한 조치를 받았거나 매출이 많이 줄어든 경영위기 업종의 소상공인 소기업 113만 명이 대상입니다. 세부적으로 보면 유흥업소 등 집합금지 업종 20만 명, 음식점 등 영업제한 업종 76만 명, 여행업 등 경영위기 업종 17만 명 등입니다. 2019년 이후 한 개 반기라도 매출이 줄었으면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난해 매출이 전년보다 줄어든 경우뿐만 아니라 지난해 상반기 매출이 전년 상반기보다 줄거나 지난해 하반기 매출이 전년 하반기보다 줄어든 경우도 대상입니다. 또 올해 상반기가 지난해 상반기보다 줄어든 경우와 올해 상반기가 2019년 상반기보다 줄어든 경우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아쉽게도 집합금지, 영업제한, 경영위기 20% 이상, 매출 감소 업종이 아닌 경우에는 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일반 업종으로 버팀목자금 플러스 100만 원을 받은 일반 업종의 경우에는 이번 소상공인 희망회복자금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또한 코로나19로 인한 매출 손실 보상 성격이에 2019년 이후 소득이 증가한 소상공인은 지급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대상이 아닌 경우 소득 하위 80%에 해당한다면 상생국민지원금으로 인당 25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원 유형은 4차 재난지원금인 버팀목자금 플러스의 7개보다 더 많은 24개 유형입니다. 방역수준 집합금지 영업제한 경영위기업종, 방역조치 기간, 규모, 업종 등을 복합적으로 고려했습니다. 장단기 방역조치 기간을 나누는 기준은 향후 사업 공고 시 확정해 발표할 예정입니다.
5차 재난지원금 소상공인 희망회복자금 금액 24개 유형에 따라 1인당 100만에서 900만원 받는데 최대 지급액 900만원은 버팀목자금 플러스보다 400만원 많습니다. 지난해 매출이 4억 원 이상이면서 장기 집합금지 업종인 경우 900만원 받고 지난해 매출이 8천만 원 미만이고 매출이 전년보다 20에서 10% 줄어든 경영위기 업종은 100만 원을 받습니다. 집합금지 업종은 1차 긴급고용안정지원금 150만 원, 새희망자금 200만 원, 버팀목자금 300만 원, 버팀목자금 플러스 500만 원. 이번에 희망회복자금 900만 원까지 받으면 총 2,050만 원을 수령합니다. 손실보상 법제화 이후 추가로 보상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같은 집합금지 업종이어도 집합금지 기간이 짧고 연 매출이 8천만 원 미만이면 300만 원을 받습니다. 정부는 9월 초부터 지원금을 지급할 방침입니다. 장단기 방역업종을 판단하는 기준과 한 소상공인이 여러 사업체를 운영할 때 지원 방식 등은 추후 사업 공고 때 발표합니다. 8월 하순부터 지급을 시작할 계획이며 지난해 1차 때처럼 신용체크 선불카드에 충전하는 방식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버팀목자금, 버팀목자금 플러스와 비슷하게 희망회복자금 KR에서 신청을 받을 가능성이 높은데요. 버팀목자금 때와 마찬가지로 신속지급 대상자 및 확인지급 대상자로 구분하여 행정 시스템으로 매출 감소를 알 수 있는 소상공인의 경우 8월부터 신청을 받아서 바로 지급하며 확인 지급을 하는 경우에는 9월부터 매출 감소 서류 등 증빙 서류를 제출하는 신청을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7월 중순 또는 말쯤에는 구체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5차 재난지원금 소상공인 희망회복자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